보면 원의 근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데 여기부터는 조금 내용이 쉽습니다. 이제 앞에까지 조금 어려웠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쉬워요. 여기서 묻는 것이 뭐냐면 이 길이야, 이 길이. 요 길이. 그러니까 접선을 그었는데 접선의 길이를 물어봐요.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 그림을 잘 보면 접선하고 반지름은 항상 수직이라는 이제 개념. 자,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여기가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쓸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 근데 반지름의 길이는 항상 주어져 있는 개념인 거고 원의 중심도 나올 거고 여기는 점도 나올 거기 때문에 사실 이 길이도 구할 수 있어, 영균아. 영균아, 네가 맞춘 문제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이제는 잘 자격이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만 자세요. 자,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버리면 L이 나온다는 개념 아니겠어? 그죠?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피타고라스 정리 개념이죠. 얘는 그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한번 볼게. 간단한 거야. 얘가 원 밖에 한 점에서 여기 접선을 그었다는 거야. 그래서 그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원이 있고 접선을 그었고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 잴 수 있을 거고 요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도 잴 수 있다는 거죠. 개념이. 여기 중심 한번 볼까요? 얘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이렇게 표준형 바꾸죠. 자, x 플러스 1의 제곱 y 빼기 2의 제곱. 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1 더하기 4 들어가면 5 되겠네. 그지? 이게 반지름이 루트 5고 자, 중심이 마이너스 1,2가 되는 그런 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중심이 마이너스 1,2라고 나왔고 자, 여기 3,5에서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지름이요. 루트 5라고 주어진 거잖아요, 사실. 그치? 루트 5라고. 맞아? 세비야? 다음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하죠. 자, 3에서 마이너스 1 빼서 제곱하고 5에서 2 빼서 제곱하고 25니까는 이제 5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내가 구하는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L은 루트 자, 25 빼기 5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쵸? 루트 20이니까 2루트 5가 답이 되겠네요. 영윤아? 너에겐 자격이 없다니까. 어? 그래. 자고 싶으면 하나 더 맞춰. 어? 자, 유형 17번부터 18번 문제 설명드리는데 이거는 개념이 되게 쉬워요. 일단 유형 17번 문제 먼저 보면은 이런 개념이야.
원이 있어. 응? 원이 있는데 원 밖에 점을 하나 찍어가지고 이 원 위의 점까지 거리를 재겠다는 거야. 자, 지금부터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리를 쭉 재나가는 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어떻게 뭐 늘어나고 있니? 늘어나고 있죠? 점점 점점 늘어나다가 어느 순간에 줄어들겠죠? 얘가 가장 맥시멈이 되는 순간이 언제가 되는 거야? 이렇게 딱 지름을 통과하는 순간. 왜냐하면 이제 원을 선으로 잘랐을 때 가장 긴 선 원의 지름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중심을 통과할 때가 가장 긴 선분일 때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원 위의 점까지 거리의 맥시멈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를 먼저 재세요. 알겠어? 중심으로부터 거리를 먼저 재는 거야. 그다음 거기에다가 반지름을 딱 더해주면은 원 밖에 점까지 거리의 맥시멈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 점이 여기 위치에 왔을 때가 가장 거리가 최소가 되는 개념이야. 그치? 맞아? 이 거리는 어떻게 표현해? D 빼기 R로 표현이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최대 거리는 D 플러스 R, 최소 거리는 D 빼기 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자, 그 옆에 보면 이제 유형 18에 나와 있는 내용은 어떤 거냐면 개념이 하나 더 추가된 거죠. 직선 하나 더 거는 거예요. 직선 하나 더 걷어. 그래서 원이 어떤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재는데 그게 맥시멈일 때랑 미니멈일 때를 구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아까랑 같은 개념이지 뭐. 여기서 이제 직선을 걷는데 언제가 가장 맥시멈이 될까 생각해보면 당연히 중심을 통과할 때가 맥시멈이 되겠죠. 그치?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재는 거야 먼저. 자, 거리를 잰 다음에 반지름을 더해주면 최대, 반지름 빼면 최소. 알겠어? 이런 개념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 여기 있을 때가 최대라는 거죠, 여기. 이게 원 끝에. 알겠어? 여기는 지금 좀 풀 시간을 드리는데, 지금 1283번, 85번, 그 다음에 87번, 그 다음에 93번. 이렇게 네 문제 푸는데요. 8분 드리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83번 모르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가 얼마 나와? 거리에?
마이너스 1,4로부터 중심인 2,0까지 거리 쟀을 거 아니야. 그치? 루트 9 더하기 16이니까 5겠네. 5에다가 반지름 더한 게 최대고 최소는 5 빼기 2가 된다는 거 아니야, 개념이. 근데 이거를 이제 생각했을 때 우리 그 예전에 그 현의 길이 가지고 현의 길이 최대 최소 해가지고 개수 구했던 문제 있었잖아. 원에서. 그랑 비슷한 문제예요. 원 밖에 점에서 이렇게 걷어. 근데 지금 최대와 최소가 되는 순간에 요 지름을 통과하는 라인에서 여기가 최대고 여기가 최소라는 말이야. 근데 이 최소인 상황보다 약간 긴, 요만큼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또 똑같은 길이가 있다라는 거지. 반대쪽에. 그러니까 최대와 최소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두 개씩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7부터 3까지 움직이는데 3부터 7까지 움직이니까 이 정수의 개수는 7하고 3, 4, 5, 6, 7 세보면 몇 개야? 5개지? 그죠? 3, 4, 5, 6, 7 5개요. 7 빼기 3 한 다음에 더하기 1 해줘야 되는 거야. 등호가 양쪽에 다 있을 때는 더하기 1 해주라 그랬지, 그지? 5개가 되는데 여기서 곱하기 2를 한 다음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양 끝에 최대 최소인 애들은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그걸 두 개 빼주라 그랬잖아. 두 개. 알겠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8개가 되는 거야. 8개. 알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85번 모르겠다 그랬나?
네.
85번 문제는 요거를 좀 이제 볼 필요가 있는 게 뭘 봐야 되냐면 P가 움직이잖아요. P가 움직이면 PA랑 PB가 둘 다 변해. 그치? P가 움직이면. 그러니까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이 언제 최소가 되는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최소값 관련한 문제를 잘 풀려면 적어도 하나는 고정이 되고 하나만 움직이는 상태? 뭐 이런 것들로 만들어줘야 뭔가 그림상에서 딱 판단을 해가지고 최소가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줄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P가 움직일 때 뭐 얘가 AP가 늘어나면 PB가 줄어든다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는 최대 최소를 구하기가 어렵다. 알겠어? 어려워. 그 대신 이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이 등장하는 공식이 있었어. 공식. 파푸스의 중선정리 혹시 기억납니까? 파푸스의 중선정리. 여기가 이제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라 그러면 내가 여기다 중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중선을 그었을 때 AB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2배 해놓고 AM 제곱 더하기 BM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파푸스의 중선정리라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딱 기억을 한다면 내가 여기다가 중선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뭐 P가 이제 움직이면 여기에서 이제 PM의 길이는 변하긴 하겠지만 A랑 B는 고정된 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M의 위치는 변하지 않아. 그치? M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여기 있는 AM의 길이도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결과적으로 PA제곱과 PB제곱은 언제 최소가 되냐면 PM의 길이가 최소일 때 전체적으로 최소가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이 공식에 의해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여기 보면 AM의 길이가 여기 있는 AM은 여기 있는 BM이야. 자, 요 길이가 안 변하는 상황이라면 얘가 최소가 될 때 전체적인 최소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 그림상에서 P가 어디에 있을 때 이 최소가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언제라 그랬어? 이렇게 중심에서 딱, 그러니까 중심을 통과하게끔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에서 이렇게 중심을 통과하게끔. 그지? 그려놓고 자, OM의 길이에서, 그러니까 OM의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준, 그러니까 한번 OM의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준 길이가 PM의 미니멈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제 OM의 길이는 0,에서 이 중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둘이 더해갖고 나누기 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될 거거든. 그치? 그럼 OM의 길이는 0,0에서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 9 더하기 16 해갖고 5가 될 거야. 5. 그래서 5 빼기 2가 자, OM의, 그러니까 이제 그 PM의 길이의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어? 그 다음에 AM의 길이도 한번 구해볼까요? 자, AM의 길이는 루트. 자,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5의 제곱, 마이너스 4 빼기 마이너스 3의 제곱. 딱 해갖고 루트 5가 되겠네요. 그러면 PA제곱, PB제곱은 PM의 제곱, AM의 제곱을 더해서 두 배를 해준 건데, 얘는 언제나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최소일 때의 상황이 언제냐면 여기는 AM의 제곱은 언제나 5니까 변하지 않고, 그치? 근데 PM의 길이가 이제 3일 때가 가장 짧을 때니까 더하기 3의 제곱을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는 루트 5의 제곱인 거고요. 이렇게 넣었을 때, 그치? 최소가 된다. 이런 개념이죠. 9 더하기 5면 14고 곱해주면 자 28이 되겠네요. 알겠지?
이해갔어? 다음 1293번 해달라 했지? 93번. 이거 지워도 됩니까? 자, 지금 여기서도 이제 정삼각형, 그러니까 원위의 A가 이제 움직이고요. A의 위치에 따라서 AB나 AC의 길이가 달라지겠네. 그렇지? 그때 이 정삼각형 넓이 뭐 어쩌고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A의 위치가 변할 때 AB나 AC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는 구할 수 없겠지만, 내가 이 대신에 뭐를 할 수 있냐면요. 이 A에서 여기다 내린 수선의 발의 위치는 잡아줄 수 있어. 그러니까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 부분만 조금 확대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H라고 놔두고 AH의 길이를 통해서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해볼 겁니다. 일단 너희들 정삼각형과 관련해서 정삼각형의 그 변의 길이를 A라고 놨을 때 정삼각형에서 정삼각형. 자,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 아십니까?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높이 구하는 공식. 이게 뭐라 그랬지? 영규라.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 뭐야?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2분의 루트 3 A
2분의 루트 3 A, 넓이는
4분의 루트 3
4분의 루트 3 A제곱이죠? 맞아?
맞아요.
맞아?
아, 네.
틀렸어? 왜 틀렸어? A제곱 때문에?
모르겠. A제곱 A만
A라고 해야 돼요? 4분의 루트 3A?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지 않아요.
A제곱이에요.
A제곱이에요. 그래서 너무 못 잡니다. 재워줄라 할 때 안 되겠네요.
높이는 맞추자.
4분의 루트 3A 여기까지 맞춰줘야지. 높이 맞춰갖고 뭐 할 거요? 넓이 구할 건데. 4분의 루트 3A 제곱 알겠습니까?
이제
외우세요. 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나와. 정삼각형 높이 2분의 루트 3A. 넓이는 4분의 루트 3A 제곱. 꼭 외우세요. 알겠지? 야, 이거를 모르는데, 야, 이거 이 문제에 대한 플랜을 짤 수 있겠어? 높이 갖고 변의 길이 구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높이 구할 생각을 하겠어? 그렇잖아.
자, 그래서 이 그림상에서 A와 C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는 이제 언제가 가장 짧은지 판단하기 어렵겠지만 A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최소를 구하는 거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AH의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최소값. 어떻게 구해? D-R이라니까 이건 개념이. 그죠? D라는 건 뭐냐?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재는 거죠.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재서 거기서 반지름을 뺐을 때 A의 위치, 그러니까 A의 위치가 여기에 왔을 때가 이제 높이가 최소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야. 이해돼? 그리고 실제 이제 AH의 요 길이를 이제 구해주게 되면 내가 이걸 H라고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여기가 식 자체가 x 빼기 y 빼기 6은 0까지의 거리를 재는 개념이라서 루트 2분의 0,0을 여기 직선에 대입해주면 절대값 마이너스 6 나오죠? 거기서 반지름인 루트 2를 빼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유리화 해주면 3루트 2가 나올 거고 빼기 루트 2니까 이거는 2루트 2가 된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높이가 2루트 2일 때가 미니멈일 때라 나왔으니까 이게 아 그래? 그럼 높이가 이거는 이게 최소고요. 최대는 D 플러스 R이죠? 이거 지금 최대 최소 다 물어봤나? 아, 최대 최소를 다 물어봤네요. 그쵸? 그러면 이거의 최소가 이제 2루트 2인 거고, 자, 최대도 구해줍시다. 최대. 자, 최대는 D 플러스 R이 되는 거니까 3루트 2랑 루트 2를 이번에 여기 더해줘야 되겠죠? 여기는 4루트 2가 될 때 최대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뭐 여기까지 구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관계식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관계식 요거 여기다 한번 구해볼게. A가 뭐야? 루트 3분의 2h예요. 그러면 루트 3분의 2에다가 2루트 2를 곱한 거가 미니멈이 되는 거고, 루트 3분의 2에다가 4루트 2를 곱한 게 맥시멈이 되겠죠. 그치? 자, 그러면 여기를 계산해 주면은 4루트 2 그냥 루트 3분의 4루트 2로 적을게. 그냥 귀찮으니까. 이거 루트 3분의 8루트 2라고 넣고 이거를 다시 여기다 넣어주면 넓이의 최대 최소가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어? 넓이 구하는 공식에다가. 아시겠죠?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유리화 굳이 필요 없겠지, 그죠? 응? 4분의 루트 3 a제곱 공식에 대입하세요. 알겠니? 자, 계산 한번 해보면 답은 나올 거야.
자, 남은 시간 동안에 이제 시너지 이제 빈 부분들 다 푸세요. 다 풀고 오답 정리, 그러니까 개별 질문 해가지고 오답 정리 하시고 오답 정리 다 마무리된 사람은 나한테 추가적으로 받아가.
화장실.
부탁 다녀오세요.